청년 최고위원 후보자 최우성 연설 내용 한번 들어봐.
저희는 위대한 사람을 배출했습니다. 바로 김영삼 대통령입니다. 위대한 유산 민주주의는 우리 보수정당이 그렇게 흡수했습니다. 소극적 자유, 에드먼드 버크 보수주의자가 말한 내 자유를 존중받기 위해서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런데 전한길이 외치는 계몽령 윤 어게인 아닙니다. 김건희 어게인입니다. 명태균에게 여론조사 작업 지시하고 국정농단한 김건희가 돌아오는 겁니다. 보수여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? 김건희는 종북 목사에게 디올백을 받으며 그들의 비위를 받쳐줄 뿐 본질적으로 그렇지 않다. 진보의 오야붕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. 자유의 적 전한길에게 계몽령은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이고 윤 어게인은 건희 어게인이라고 토론을 신청합니다. 제가 김영삼을 자유를 지키는 수호자입니다.
너희는 어떻게 생각해?